짠! <laughs> 여러분 오랜만이죠? 거의 한 4개월 만에 집에서 촬영을 하게 됐는데 배달 음식을 시켜봤습니다. 짠! 귀엽다. 군만두.
제가 에이블리에서 시킨 거 있는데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짠! 아 귀여워! 짠! <laughs> 이 사장님이 서비스로 보내주셨네요. 아 귀엽다! 이렇게 짱구 스티커도 보내주시고 사탕도 보내주셨습니다. 진짜 너무 귀엽다. 어떡해. 아 여러분, 요거 저 핸드폰 바꿨어요. 짠! 원래 제 폰이 11 퍼플이었는데 13 프로 깜장색으로 바꿨습니다. 제가 앞으로도 많이 많이 영상을 좀 찍고 싶어서 좀 큰맘 먹고 1테라로 구입을 했고요. 제가 사실은 오늘이 지금 주말이 아니고 평일이에요. 평일 낮에는 사실 제가 지금 사무실에 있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집에 있죠? <laughs> 그 이유는 제가 여기 사진을 한 장 띄워드리면 아마 설명이 될 것 같은데 오늘 보낼 게 없어서 사무실을 못 갔어요. 보낼 게 없어가지고 그냥 집으로 왔고 제가 내년 3월에 사무실을 나가요. 엄청 빠르죠? 시간이 벌써 그렇게 됐어. 그 전까지 재고를 좀 다 털고 나오는 게 일단 제 목표입니다. 그래서 지금 아마 품절돼 있는 게 엄청 많을 거예요. 품절된 건 이제 재입고가 조금 어렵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제 기준에 매출이 정말 잘 나올 때도 있었고 좀 잘 안 나온 때도 있었는데 잘 나오는 게 안정적으로 잘 나오면 좋은데 제가 들쭉날쭉이 엄청 심했어요. 예전부터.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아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제가 이 폭이 엄청 이렇게 심하거든요. 그래서 안 나올 땐 진짜 아예 안 나올 때도 많고 특히 비수기 8월달이나 12월달, 1월달 이때가 저는 좀 비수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비수기 때도 어느 정도 안정적인 매출이 나오면 참 좋겠지만 저는 그렇지 않았습니다. 저는 비수기 때는 아예 거의 매출이 0, 거의 0에 가까울 정도의 매출을 많이 찍었었고요. 그게 거의 4년 동안 계속 됐어요. 사무실에 남아있는 재고들을 내년 3월까지 다 털고 다시 집으로 돌아와야겠죠? 그 사무실은 재계약을 제가 할 수가 없는 부분이라서 그래서 집에서 다시 이제 쇼핑몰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 재고를 많이 두고 시작할 수가 없겠더라고요. 제가 이 6평짜리 좁은 방에서 다시 쇼핑몰을 시작하는 게 너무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재고를 거의 안 두고 운영을 할 것 같아요. 아니면 완전 소량만 두고 품절되면 재입고를 아예 안 한다든지 그런 방식으로 해야 될 것 같고 집에 다시 돌아와서 쇼핑몰을 본업이 아닌 부업으로 운영을 하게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따로 본업을 찾아야겠죠? <laughs> 뭐가 됐든 본업으로는 아무래도 너무 제가 힘들더라고요. 힘든데 돈은 안 벌려. 진짜 미친 듯이 열심히 했는데 돈이 안 돼요, 여러분. 제가 무슨 일을 해야 될지 아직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, 아니, 저는 그냥 제 거를 하는 게 조금 더 맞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제 거를 하더라도 어느 정도로 수익이 있어야지 내 거를 하는 게 가능한데 그런 뭔가 안정적인 매출, 안정적인 수익이 안 되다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일로만 하면서 살아가는 게 한계가 있더라고요. 너무 좀 힘들기도 하고 열심히 일한 만큼 돈이 벌렸으면 저는 아마 돈이 엄청 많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열심히 일해도 돈이 안 되는 게 제일 큰 단점인 것 같아요. 그렇다고 아예 안 그만두자니 제가 아직도 이 쇼핑몰에 미련이 좀 남아있더라고요. 내년까지는 그래도 부업으로 재도전을 해볼 것 같아요. 신상들은 예전처럼 막 엄청 많이는 못 올릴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부업이다 보니까 주에 한두 개 그 정도가 최선일 것 같고, 왜냐면 제가 또 유튜브도 하잖아요. 그래서 이것저것 하는 게 되게 많다 보니까 신상을 엄청 많이 올리고 그러지는 못할 것 같아요. 또 다 열심히 한번 내년에도 잘 해보겠습니다. 아무튼 결론, 내년 3월까지 사무실에 남아있는 모든 재고를 털고 사무실을 정리한다. 그리고 다시 집으로 들어와서 쇼핑몰을 좀 재정비해서 재오픈을 한다. 대신에 이제 집에는 재고를 많이 둘 수가 없기 때문에 신상 개수는 좀 적을 것 같고 부업으로 쇼핑몰을 작게 운영할 것 같다. 회사든 뭐 직원으로 일을 하든 다방면으로 일자리를 찾아본다. 네, 이게 결론이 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쉽지만 어쩌겠습니까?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야죠. 언제까지나 제가 이렇게 살 수만 없겠더라고요. 돈은 안 벌리는데 일만 그냥 주구장창 하는 기계가 되는 느낌? 그래도 완전히 포기하지는 않겠습니다, 여러분. 쇼핑몰은 작게나마 계속 운영을 하게 될 것 같으니까 많이 많이 앞으로도 찾아주시고 내년에도 저 많이 사랑해주시고 영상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실패했다고 생각하지 않으려고요, 여러분. 또 다른 도전을 해보라 라는 어떤 신이 내려주신 그런 뜻이라고 해야겠죠? 앞으로도 여러 가지 도전을 해보면서 나에게 맞는 일이 무엇인지, 내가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 그런 것도 한번 열심히 찾아보고 한층 더 성장하는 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내년에는 잘 됐으면 좋겠다. 아무튼 올해 12월이 얼마 안 남았는데 남은 연말도 따뜻하고 행복하게 마무리하시고 저는 이쯤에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2024년에 봅시다, 여러분. 안녕. 슈!